안녕하세요. 짬누나입니다. 직계가족 복무부대병 10월 입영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직계가족 복무부대병이란 직계존속, 형제, 자매 및 외조부가 복무한 부대에서 군 복무를 하고자 할 때 지원 입영하는 제도입니다. 여러분들이요, 여기에서 조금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게 이 지역들은 상당히 힘든 지역들입니다. 그래서 부모님이 근무하신 곳에 내가 정말 가서 열심히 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원을 하셔도 되는데요. 그 외에 그냥 나는 군대를 조금 빨리 가고 싶다라고 해가지고 지원을 하신다 그러면 추천하지 않습니다. 모집 일정 잘 보시고요. 확인하신 다음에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지원 자격 다 확인하시고요. 밑에 보면 육해 공군 모집병 등의 입이 접수 중이거나 최종 선발 합격된 사람은 이중 접수가 불가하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나는 이번에 이걸 하고 싶다라고 하신다 그러면요, 접수를 취소하고 신청이 가능하겠습니다. 유의사항을 보시면요, 직계 가족사항을 작성하실 때 숙지를 좀 하셔야 될 부분들이 있어요. 성명, 주민번호, 군번, 계급, 복무부대, 사단, 연대, 대대, 중대까지 다 확인을 하셔야 합니다. 신병교육 후 사단, 여단까지는 배치가 된데 같은 중대는 부대 소유의 특기에 따라서 배치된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직계가족이 근무했던 중대까지 대부분을 배치를 해주는데 만약에 그 중대에 TO가 없으면 배치가 안 된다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직계가족 복무부대병은요, 22년 7월 입영 대상자부터 지작사 입영부대는 입영판정 검사를 실시한다고 돼 있어요. 입영판정 검사가 뭐냐? 입영 후 부대에서 실시하는 신체검사를요, 미리 병부청에서 입영하기 전에 신체검사를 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모집 계획을 보면 108명이 대상이고요. 그 다음에 사단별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단에 해당되는 것 인원수 확인하시고 지원하시면 될 것 같고, 신체검사 일정도요, 병부청별로 다르기 때문에 확인 잘해서 지원하시기 바랍니다.